어, 이제 조합에 대해서 하는데, 조합하고 순열의 차이점을 계속 얘기를 했어요. 그죠?
네.
어, 조합은 뭐죠?
순서 없는
순서가 없는 거랬죠. 그죠? 어, 순열은 순서가 있다고 말했어.
순서가
그죠? 그러면 그 차이점이 뭐냐면, 어, 세 명이 있다고 그래. 세 명. A, B, C. 세 명이 있다고 그래. 세 명이 있는데 서로 다른 세 명이지? 여기 사람처럼. 그래서 두 명을 뽑는 거야. 그러니까 두 명을 뽑으면, 뽑으면 어떻게 되냐면 A, B를 뽑거나 A, A, C를 뽑거나 B, C를 뽑거나, 그지?
네.
그럼 두 명을 뽑은 거잖아, 그지? 그럼 이건 몇 가지야?
세 가지.
세 가지죠. 어, 이렇게 뽑, 뽑은 다음에 이거를 순서가 있게, 어, 세운다고 하면 A, B도 있지만 B, A도 있고, 그죠? 자리 바꿔서. 얘는 C A도 있고, 얘는 C B도 있고, 이렇게 된단 말이지, 그죠? 그러면 그거에 이제 이게 몇, 몇 배가 되냐면 아까 삼이었는데 세 명, 세 가지, 서로 다른 세 가지 중에서 두 가지를 뽑는 방법이었는데, 그죠? 이게 조합이지, 그죠? 뽑는 방법이었는데 거기에 뭐가 있냐면, 어, 요 이 factorial이라는 두 가지씩이 더 있는 거지, 그죠? 얘가 이 뽑는 것이 세 가지인데 그 세 가지가 각각 두 개씩 있으니까 곱하기 이렇게 하면 음, 이게 바로 순서가 있게 만드는 건데, 그 순서가 있게 만드는 걸 삼 피 이다 이렇게 쓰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 보면 서로 다른 n개의, n개에서 순서를 생각하지 않고 r개를 택하는 것을 n에서 r개를 택하는 조합이다. 순서를 생각하지 않고. 그래서 보면 그걸 엔씨알이라고 하는데 n은 뭐냐면 서로 다른 개수야. 몇 개가 있느냐, 서로 다른 개. 그 중에서 택하는 개수가 여기 R이 되는 거죠. 그래서 조합의 수를 지금 선생님이 위에서 설명하듯이 이렇게 표현한 거지. 엔씨알은 엔피알을 R factorial 나눴잖아. 그 이유가 뭐냐면 여기 있잖아. 이걸로 이 factorial 나누면 삼 씨 이는 삼 피 이를 요 이 factorial 이렇게 나누잖아. 똑같잖아. R factorial. 그지? 이게 n이고 r이니까. 그거랑 똑같은 현상이 돼서 만약에 그렇게 한다고 하면은 요게 엔피알은 n factorial을 n 마이너스 r factorial 나눈 거라고 했는데 기억나나 모르겠네. 응? 엔피알이 뭐냐 그러면은 n factorial을 n 마이너스 r factorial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어. 예를 들어서 삼 피 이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했냐면 쉽게 하는 건 삼 곱하기 이, 삼에서부터 하나씩 줄이되 두 개 쓴다 해서 이렇게 쉽게 계산했는데 이 의미가 뭐냐면 삼 factorial이야. 삼 factorial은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까지 있는 거잖아. 그지? 그리고 여기서는 어, n 마이너스니까 삼 마이너스 이 factorial 이렇게 하면 결국 얘는 삼, 이, 일을 얘는 일 factorial이니까, 그죠? 요거하고 일은 뭐 하나만 하니까 똑같은 일 이렇게 되는 거지. 되겠죠? 그래서 만약에 사 피이다. 사 피, 사 피 하지 말고 오 피이다 할까? 오 피이다. 그럼 서로 다른 다섯 개 중에서 순서가 있게 두 개를 선택하는 거니까 오 곱하기 사 이렇게 하면 쉽게 빨리 계산하는 거고, 이걸 식으로 쓴다면 오 factorial을 오 마이너스 이 factorial을 이렇게 해서 오에서 이 빼면 삼 factorial이니까 이렇게 되는 거지, 그죠? 그럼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오 곱하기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인데 그걸 삼 factorial이니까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이니까 결국 이거하고 이게 지워져서 오 곱하기 사만 남는 거랑 똑같은 그런 현상이 벌어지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알 거는 뭐냐면 엔씨알이 뭐다, 엔씨알이 뭐냐 그러면 엔피, 엔피알을 R factorial로 나눈 거다 좀 알아두고 이렇게 쓴다는 것도 식으로도 좀 알아두면 됩니다. 되겠죠? 그래서 결국 순열의 수라는 것은 조합의 수에다가 뭐야? 일렬로 나열하는 방법의 수를 곱한 거다. 아까 그래서 설명한 건 요거였어요. 선생님 설명한 게. 뭐라 했냐면 세 개의 문자가 있다고 하면 에이비씨가 있다면 순서를 생각하지 않고 두 개를 선택하는 방법은 이렇게 이런 경우일 거야. 그지? 그런데 그런 경우에서 순서를 생각한다면 자리가 바뀌는 이런 것까지 있으니까 이거는 조합이고 일렬로 나열하면 순열이 되니까 이거에서 두 개에 대한 이 factorial 곱한 만큼의 개수가 여기는 세 개인데 여기는 여섯 개 된다. 그렇게 했던 것들. 이해는 됐죠?
네.
그래서 계산하는 걸 좀 배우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coughs> 특히 이제 이런 경우 요거 하나의 공식을 좀 알아두고, 엔씨알은 N, 엔씨 엔 마이너스 알이다. C가 combination이랬어. 무슨 말이냐면 어, 오피 사다. 아니, 오피가 아니라 오씨 사다. 이렇게 됐다. 그럼 오씨 사는 어, 오씨 오에서 사 뺀 일이지, 그죠? 이거하고 똑같다는 거야. 이게, 이게 계산하면 이거나 이거나 똑같다. 얘를 또 오씨 만약에 삼이다. 그럼 오씨 삼은 오씨, 오는 똑같고 오에서 삼 빼면 얼마?
이,
이, 이거하고 똑같다는 거야. 왜냐면 이걸 계산하려면 어떻게 해요? 오 곱하기 사 곱하기 삼까지 쓰고요. 세 개니까. 그 다음에 이게 삼이니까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 한 거랑 똑같단 말이지. 그럼 계산하면 어떻게 돼? 이렇게 이로 약분하니까 이게 오, 이, 십, 열 개죠, 이렇게. 그죠? 근데 얘로 하면 어떻게 돼? 오 곱하기 얼마야? 사, 두 개 쓰고 뭐야? 이 곱하기 일로 나누니까 봐봐.
이 곱하기 일.
오, 이, 십. 똑같아요? 안 똑같아요? 음, 똑같다고.
똑같아요.
그래서 그게 같다는 것을 똑같이 쓸 수 있다는 거죠. 그걸 증명하기도 하고. 자, 그래서 요거를 좀 알아두면, 음, 계산할 때 뒤에 이제 뒤에 숫자 예를 들면 뭐야, 어, 구십구 C 어, 구십이 이렇게 하면 이거를 구십이 번은 구십구부터 줄여가지고 구십팔, 구십칠 이렇게 해가지고 구십이 개를 써야 하잖아, 그지? 그 다음에 여기서 구십이, 구십일 이렇게 해가지고 또 이거를 또 해서 나눠야 되니까 길잖아. 근데 이거를 구십구, C, 구십구에서 구십이 빼면 얼마야?
칠,
칠 이렇게 하면 구십구에서 이제 이 숫자가 크지만 이것도 몇 개 쓰면 돼요?
일곱 개,
일곱 개. 둘, 넷, 여섯, 일곱 개를 쓰고요. 그죠? 곱하기 전에. 그 다음 뭐야?
칠, 육, 오, 사, 삼,
이렇게 해가지고 이걸 이제 나누기 시작해가지고 계산을 하면 이게 훨씬 더 간단해진다는 거죠. 만약에 이렇게 하면 굉장히 길어지니까. 알겠죠? 음, 그걸 하나 알아두면 좋겠다라는 내용이고, 그 다음에 이것도 알아둬야 돼요. 이거 증명 시험에 잘 나와요. 엔씨알은 여기가 N이잖아요. 근데 여기는 뭐예요? 하나 작은 엔 마이너스 일이 되고요. 한쪽은 R이 되는데 또 한쪽은 알 마이너스 일이 돼서 두 개 더한 거하고 똑같아요. 예를 들어서 어, 만약에 어, 팔 씨 어, 삼이다. 그럼 얘가 뭐하고 똑같다? 하나 줄이면 칠이죠, 그죠? 하나 작은 거니까 칠 씨 삼이 될 수 있고요. 그대로 더하기 칠 씨 뭐야?
이,
이가 될 수 있다는 거야. 하나 더 작으면. 그러니까 요거를 보고 요렇게 생각할 수도 있다는 거지. 어, 칠, 칠 똑같네? 근데 이건 이하고 삼이네? 그러면 칠보다 하나 큰 팔을 쓰고요. 이어진 수야. 이하고 삼은 연달아 있는 수인데 큰 수인 삼을 쓴다는 거. 이렇게 이걸 사용해서 풀면, 어, 간단하게 쓸 수 있다는 거죠. 이거에 대한 증명들은 조금 이따 뒤에 나오니까 선생님이 해줄게요. 자, 그럼 기본적인 연습을 조금만 하고 계산, 계산에 대한 기본적인 연습을 조금만 하자. 오백칠십이 번 다음 값을 구하시오 그랬네, 그죠? 얘는 뭐라고 쓰면 돼요? 사 곱하기 삼을 뭘로 나누면 돼요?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일로 나누면 되죠? 약분하면 답이 얼마야?
육,
어, 이렇게 하면 돼요. 해봐요. 자, 예. 오 씨 영은 뭐냐면 무조건 영이면 뭐야? 일이 되는 거죠. 근데 이거를 실제로 계산하면 엔씨알은 선생님 아까 뭐랬어요?
엔피알을 R factorial로 한 거고, 얘는 또 뭐냐면 n factorial을 n 마이너스 r factorial로 나눈 거니까, 그죠?
어. 네.
번분수라면 얘가 분모했으니까 n 마이너스 r factorial, r factorial, n factorial 이거하고 똑같았잖아요. 그죠?
네.
그런 식으로 한다면 얘가 오 factorial 맞죠?
네.
오에서 영 빼면 오에서 영 빼는 거지? 오에서 그냥 써볼게. 영 factorial 이렇게. 그 다음에 r factorial이니까 영 factorial 이거하고 똑같대 있죠?
네.
그럼 그냥 얘는 오 factorial이니까 이게 약분돼서 일이죠. 그죠?
네.
영 factorial은 무조건 일이라 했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정답이 뭐라고?
일.
일이다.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이제 combination 됐을 때 d가 영이면 무조건 일이다.
네.
이것도 알아두면 좋겠고. 되겠어요? 음. 그러면 삼 번 같은 경우는 팔십팔이면은 어떻게 될까?
일.
일이죠?
네.
어, 이것도 어떻게 해요? 한번 해봐요. 팔 factorial을, 그죠?
네.
팔에서 팔 빼면은 팔에서 팔 팩토리에 factorial 쓰고 팔 factorial 맞아요, 안 맞아요? 그럼 결국은 이렇게 하면 일이고 얘도 영 factorial은 일이니까 일이다.
맞아요.
이렇게 되는데 같으면 또 일이다. 영만 돼도 일이다. <clears throat> 가능하죠?
네.
알아두면 빠르겠고, 얘는 십오 씨 십삼으로 하는 게 좋겠어요? 다른 걸로 바꾸는 게 좋겠어요?
다른 걸로.
그럼 뭐, 뭐예요? 십오 씨.
십오 씨. 이.
어, 십오에서 십삼 뺀 이로 하는 게 더 낫겠다. 그러면 두 개만 쓰죠. 십오, 십사, 그죠?
네.
그 다음 뭘로 나눠요? 이 곱하기 이.
이 곱하기 일.
이렇게 하는 것도 알아둬야, 이 factorial도 알아줘야 되고, 어, 그래 빠르지. 이렇게 칠. 어, 오, 칠, 삼십오.
백오.
백. 이렇게. 여기까지 했죠?
네.
음, 천천히 해, 천천히. <clears throat> 응? 꺼지. 자, 엔씨 삼은 삼십오래요.
네.
그럼 이거 세 개 쓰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해요? n, 엔 마이너스 일, 그죠?
네.
엔 마이너스 이 해가지고 뭘로 나누는 거야?
삼, 이.
삼, 이, 일 이렇게 나누는 거죠.
네.
이렇게. 그죠? 어, 그런데 이거 약분하고 하는 것도 좋긴 한데, 요게 연이어서 하나씩 줄어드는 수잖아요. 세 개 연, 연달아 있는 수고, 얘는 곱하면 육이잖아요. 육을 이쪽에 곱하는 거 알, 알죠?
네.
그러면 삼십오는 얼마를 얘기하는 거예요?
이백십.
어, 칠, 오, 삼십오죠. 칠 곱하기 오죠.
네.
그죠? 근데 이게 육이 이쪽에 곱하면 곱하기 또 육도 되는 거 알죠?
네.
그럼 이게 n, 엔 마이너스 일, 엔 마이너스 이렇게 되니까 칠, 육, 오 하나씩 줄어드니까 n이 뭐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칠.
어, n이 칠이라는 걸 이렇게 알 수도 있다. 그쵸? 한번 해봐요.
했어요?
네.
음. <clears throat> 자, 이 번도 보면 육 씨알은 이십이라고 써 있잖아요. 그죠?
네.
근데 어, 이거를 어, 그냥 짐작을 할 수도 있고, 원래대로 한다면 어떻게 됐어? 육 factorial이죠. 그죠?
네.
그리고 육에서 뭐 빼요? R factorial하고 R factorial 이렇게 한 게 지금 이십이 되는 거잖아요. 그죠? 어. 근데 이렇게 하면 좀 복잡해지잖아. 그지? 벌써? 그럼 짐작을 해봐. 어, 일은 아닐 것 같고, 그지? 한번 이를 대입을 해봐요. 육 씨 이라고 해봐. 육 씨 이는 뭐죠? 육 곱하기 오를 뭘로 나눠요? 이로 나누는 거잖아요. 그럼 얼마야? 십밖에 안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 육십삼 정도 해보면 될 것 같다는 느낌이 한번 해볼까요? 육십삼 어때요? 육, 오, 사, 삼, 이, 일. 육이죠?
네.
이십 맞네요. 그러면 R이 뭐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삼.
다행히도 얘는 이게 육 씨 삼이니까 육에서 또 삼 빼도 삼이니까 같은데, 이게 만약에 육 씨 이가 나왔다. 어? 그럼 육 씨 이는 뭐하고도 같아요? 사도 같잖아요. 그래서 R이 이가 될 수도 있고, 사, 만약에 이게 나온다면 두 개가 나올 수도 있다는 거를 생각을 해줘야 돼요. 여기서는 다행히 하나밖에 안 되겠죠. 삼, 삼으로 나오겠죠. 그죠? 됐어요? 음. 자, 얘는요. 이엔씨 이가 사십오잖아요. 그러면 이엔에서 이엔하고 이엔에서 하나 빼는 거잖아요. 그죠? 두 개 쓰는 거.
네.
그 다음에 이 곱하기 일이잖아요. 맞아요? 그게 사십오네요. 그럼 얘하고 얘는 하나가 줄어든 연달아 있는 수고, 얘는 이를 이쪽에 곱하는 거죠. 그럼 이를 곱하면 얘가 얼마겠어요? 구십이 되는 거잖아요. 구십은 연달아서 뭐 곱하기 뭐예요? 두 수 이어져 있는 수. 십 곱하기 구가 되네요. 그쵸? 그럼 앞에 있는 수가 얘니까 얘가 이엔이 십이 되겠네. 그쵸? 그럼 n은 뭐예요?
오.
음, 오라는 걸 알 수가 있네. 이해할 수 있어요?
네.
짐작할 수 있겠어요?
네.
음. 자, 그러면 해봐요. 일단 여기까지. <clears throat> 했으면 했다게?
했어요.
음.
했어요.
자, 그런데 이제 그것을 우리가 이제 combination이라는 그 문자적인 그, 그걸 했는데, 이번엔 이제 조합이나 순열을, 어, 문장제를 읽고 이게 조합인지 순열인지 그 판단을 하는 게 가장 제일 중요한 거예요. 일 번 봐봐. 서연 한번 읽어볼래?
서로 다른 열 개의 모자 중에서 일곱 개의 모자를 고르는 방법의 수.
한번 생각을 해봐. 서로 다른 모자가 열 개가 있대. 다르죠. 서로 다른 건 맞죠? 열 개가. 근데 일곱 개를 뽑았대. 그러면 일곱 개 서로 다른 걸 뽑았는데 막 그거 섞여 있어도 상관없잖아.
네.
그럼 이건 순서가 없는 거랑 마찬가지잖아. 그죠?
네.
어, 그러면 이건 순열이야, 조합이야?
좋아.
조합이나 combination이라는 게 딱 느껴지는 거잖아요. 그러면 서로 다른 열 개 중에서 일곱 개 뿐하는 combination 쓰겠다. 이 생각을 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럼 얘는 또 뭐하고 똑같아요? 그렇죠. 이게 같죠. 그럼 뭐야? 십, 구, 팔, 세 개 쓰고 삼, 이, 일. 맞아요, 안 맞아요? 약분하면 삼, 삼은 구, 이, 사. 삼, 사, 십이니까 십이에다 영 붙이면 되네. 그죠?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근데 만약에 이거를 안 한다고 하면, 이게 초등학교, 중학교라고 한다면 서로 다른 열 개 모자에 있는데 일곱 개를 뽑는데 어떻게 생각해야 돼?
어,
어떻게 생각할 거? 만약 이걸 안 배웠어요. 백이십 개를 써야 되는.
숫자를 세야 되지 않,
일일이 세야 되잖아. 어떻게 세야 돼? 아, 열 개가 있어. 모자 상상을 해. 열 개. 그래서 일곱 개를 어, 어떻게 뽑지? 이렇게 뽑고 이렇게 뽑고. 뽑다가 백이십 개 뽑을 방법을 하... 그거 맞췄다 치더라도 한참 시간 걸렸겠다. 그지?
한 번이라도 숫자 잘못 세면은.
그렇죠. 그러니까 굉장한 노력을 했는데 실수하면 어, 시간 오랫동안 하고 틀려버리는 거지. 음. 그러니까 두 개를 다 짬뽕해야 되고, 그래서 선생님 정형화, 비정형화를 자꾸 얘기하는 거예요. 뭐냐면 비정형화는 생각하는 힘이야, 그냥. 근데 정형화는 지금 모든 사람들이 막 수학자들이 고민하고 연구하고 하다가 이렇게 만들어 놨으니까 이걸 가지고 자, 이렇게 하면 좀 간단하지 않겠냐라는 걸 해서 우리가 지금 배웠어, 그지? 그럼 우리는 그걸 그거와 정형화를 잘 습득도 하고 우리가 생각하는 힘도 같이 있어서 조화를 시켜야 되는 거야. 오케이? 그래야 창조적인 힘도 나오고 굉장히 빠른 속도로 많은 것들을 할 수도 있겠지, 그지? 이런 거랑 똑같이 에이아이가 나왔어, 그지? 우리가 예를 들어서 뭐 독후감을 하나 쓴대. 그럼 독후감 쓸 때 어때? 책을 하나 딱 해가지고 걔한테 읽어보고, 야, 독후감 딱 어떻게 써줘? 이렇게 하면 지가 막 쓰잖아. 금방 나오지, 그지? 근데 그걸 진짜 읽고 쓴다고 하면 한참 시간이 걸리, 나쁜 건 아니야. 왜? 읽고 생각하고 감각적으로 여러 가지를 하는데 나쁜 건 아니지만 시간이나 이런 거 많이 걸리잖아, 그치? 그래서 여러분이 활용할 수 있는 건 아니, 무조건 활용해라 그 얘기는 아니고, 활용할 수 있는 건 활용하고 여러분이 할 수 있는 건 여러분이 하고. 어.
이거 봐요. 아홉 개의 축구팀이 있대요. 다른 팀과 모두 한 번씩 경기를 할 때 전체 경기 수. 그러니까 축구팀이 다른 팀과 경기를 한다는 거는 두 팀이 경기를 하는 거잖아.
네.
그럼 아홉 개 팀 중에서 두 팀이 경기를 해야 돼. 이거는 A팀, B팀이 경기하는 거나 B팀, A팀이 경기하는 거나 똑같아, 안 똑같아요? 그럼 순서가 있어요, 없어요?
똑같아요. 없어요.
그럼 순열이야, 조합이야? 조합이니까 구 씨 뭐가 되는 거야? C로 써야 되는 거죠, 그죠? 그럼 얘는 뭐야? 구 곱하기 팔을 뭘로 나눠? 이 곱하기 일로 나누니까 어, 구, 사, 삼십육까지인가?
삼십. 네.
이렇게. 만약에 이것도 모른다면 봐봐. 일, 이, 삼 숫자 쓴 게 나으니까. 아홉 개 팀이라면 이렇게 써야 되겠지, 그죠? 자, 실제로 할 수 있어요, 그죠? 어떻게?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 여덟 경기가 있네? 일, 이는 했으니까 이제 이로부터 하는 거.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어, 일곱 개가 있네? 그 다음에는 여섯 개가 될 것 같아, 그지?
네.
어. 그 다음에는 다섯 개.
다섯 개, 네 개, 세 개,
그 다음? 아, 그 다음? 어디까지 해야 돼요? 그 다음? 두 개.
한 개.
그 다음 한 개까지 있겠, 있겠다, 그지?
네.
어, 그래서 이걸 다 더하면은 이렇게 더하면 뭐야? 아, 구. 이렇게 더해도 구. 이렇게 더해도 구.
구,
이렇게 더해도 구. 하나, 둘, 셋, 네 개니까 구, 사, 삼십육. 아, 이렇게 생각하는 것도 아주 훌륭한 친구지. 그지만 이게 훨씬 더 빠르잖아. 그리고 이렇게 더해서 구, 구, 구 생각하니까 이렇게 빠르지. 그렇지 않으면 여기서부터 다 더해야 되잖아. 그지? 어떻게 하든 상관은 없지만 시간상이나 여러 가지로 좀 다른 방법도 있겠지. 그지? 그럼 이것도 느낌이 온다. 그지? 아홉 개 팀이면 팔부터 해가지고 일까지 더하는 거네.
네.
그지? 음. 근데 꼭 이렇게 하라는 법은 없는 거지. 그지? 음. 여러 가지로. 아마 이거를 안 배웠다면 이런 식으로 했겠지. 이제 맞추는 애들은. 됩니까? 음. 그래서 여러분이 이렇게 여기까지 했어요?
네.
다 했어요? 자, 이거 봐요. 이번에는 이거하고 이게 같다는 것을 증명하는 과정이래요. 그러면 여러분은 이 과정이 있으면 그냥 과정대로 따라가기만 하면 되잖아. 그지? 그래서 먼저 이쪽을 먼저 쓰겠대. 얘가 이것이 된다는 걸 증명하라는 얘기네. 그죠? 그래서 얘를 먼저 썼어. 썼죠? 그 n은 원래 그대로니까 n 썼죠. 자, 그러면 여기 있는 게 factorial 먼저 쓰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걸 빼는 factorial이잖아. 그죠? 그럼 빼봐요. 어떻게 돼? 엔 마이너스 일에서 이걸 빼면 마이너스 r 플러스 일 해서 factorial 되는 거니까, 맞죠?
네.
엔 마이너스 r factorial, 어, 여기다 써야 되겠네. 그죠? 맞죠? 그 다음에 요거 알 마이너스 일 factorial 그대로 썼네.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네.
음. 근데 분모를 보니까 분모는 뭐예요? 갑자기 여기가 n이 있었는데 n이 없어지, 분모는 똑같죠?
네.
그럼 얘가 분자라는 거잖아요. 그죠?
네.
얘가 뭐게요?
N, N factorial.
그렇지. 와, 똑똑하네. 칠 factorial은 칠에다가 육 factorial 곱하는 거지, 그지? 왜냐면 육, 오, 사, 삼, 일이니까. 칠, 육, 오, 삼, 삼, 어, 이거, 이거. 그래서 여기는 n factorial이라고 쓸 수 있어야 돼. 또 여기를 그냥 이대로 그대로 써가지고 n 쓰고 n 마이너스 일 factorial 이렇게 써놓으면 안 되죠. 왜? 이게 그대로 있는 건데, 그지? 그리고 얘하고 똑같은 건데 그것도 모르고 이렇게 써놓으면 안 되겠지, 그지? 어. 그렇게 쓸, 안 쓸 거지? n factorial. 그 다음에는 여기는 n factorial 똑같이 있죠? 맞아요, 안 맞아요?
맞아요.
음. 여기 n 마이너스 r factorial도 여기 있죠?
네.
근데 r을 곱했다는 거는 갑자기 분자에 r을 곱했다는 얘기잖아요.
네.
그럼 분모에다 뭘 곱해야 돼요?
R.
여기에다가 이 사실은 여기다 r을 곱했다면 여기다 r 이렇게 곱했다는 얘기야. 왜 그랬을까?
밑에도 R.
밑에 얘가 얘가 뭐라고 써야 돼 그러면?
R factorial.
그렇지. 이걸 만들려고 그렇게 한 거예요. 이해됐죠? 그러면은 어떻게 돼? 얘가 뭔지 알겠지 이제. R은 그대로 두고 n factorial을 n 마이너스 r factorial, r factorial 한 거니까 이게 엔씨알이라는 거잖아. 맞죠? 이렇게. 그죠? 그래서 그거를 뭐야? 이게 있다는 걸 증명한 거잖아. 얘가 이것이 된 것을 증명한 거죠. 그러니까 증명할 때 두려워하지 말고 뭘 알아야 돼? 엔씨알이 나오려고 하면 결국 요 마지막 앞에는 뭐가 나와야 된다 알 수 있어. 엔씨알이 나오려고 하면 얘가 n factorial을 뭐 여기는 r factorial, n 마이너스 r factorial 이게 나와야 된다는 거를 이게 이거라는 걸 알고 있으면 이제 차, 차츰차츰 정리해 나갈 수 있다는 거지. 그지? 자, 이해가 되셨나요?
네.
한번 끊고 합시다.